이중 스테인리스컵, 그 특별한 매력을 경험해보셨나요? 이 제품은 무광 마감으로 세련된 느낌을 더하며 고급스러운 무광 표면이 손에 쥐었을 때의 안정감과 고급스러움을 선사합니다.
Artlist dot i o.
삼백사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되어 뛰어난 내구성과 위생성을 자랑하며 이중 구조로 인해 온도 유지가 탁월합니다. 뜨거운 음료도 손쉽게 즐길 수 있고 차가운 음료도 오랜 시간 신선하게 유지됩니다. 가볍고 견고한 디자인으로 일상생활은 물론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도 완벽하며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나 부식 걱정이 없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무광 마감과 뛰어난 기능성을 갖춘 이중 스테인리스컵으로 여러분의 일상의 품격과 편리함을 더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